내 톤이 진짜 좋다.
어, 특이해.
어? 뭐지?
빗속의 여인인 것 같은데 이거? 우비 우비 입었어, 우비.
어.
노란 우비. 어, 성훈 씨랑 커플룩 같다.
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음, 잊지 못하네. 노란 레인코트에
저 말씀이신가요?
검은 눈동자, oh, 잊지 못하네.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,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준대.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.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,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.